건강한 쌀 3종 선물세트 1.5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건강한 쌀 3종 선물세트 1.5kg 판매합니다. 요즘 트렌드, 백미햅쌀 컬러쌀. 매번 먹는 흰쌀밥 지겨울 때 톡톡 튀는 색이 보기 좋고 색깔별 다른 효능 만점. 고급스러운 선물 포장 가심비까지 챙겼어요. 영양만점 컬러쌀로 마음을 전하세요. 요즘 트렌드, 컬러쌀. 오래전부터 약재로 사용되는 강황분말이 코팅된 강황쌀. 프리미엄 영양쌀 강황 코팅쌀. 건강한 한 끼. 보기 좋은 밥이 맛도 좋다. 햅쌀로 만든 영양 코팅쌀 윤기 자르르. 우리 가족 자연밥상을 만들어줄 영양소로 균형을 꽉. 30억 년 전 나타난 식물 클로렐라, 우주인의 영양식품으로 알려진 클로렐라 쌀. 프리미엄 영양쌀 클로렐라 코팅쌀. 나사에서 우주인의 식품으로 연구된 클로렐라. 영양학적으로 매우 가치가 높아 전세계적으로 인기 만점인 클로렐라. 한방약재로 동의보감에 기록된 홍국.
프리미엄 영양쌀 홍국 코팅쌀. 건강한 한 끼. 보기 좋은 밥이 맛도 좋다. 붉은 누룩 홍국은 동의보감에도 관련 약재로 사용한 걸로 기록. 홍국균을 배양해 발효 코팅한 홍국쌀. 건강한 쌀 이런 분께 추천드립니다. 컬러쌀로 아이들과 영양주먹밥 만들기. 체크포인트. 특별하고 건강한 선물을 하고 싶은 분. 건강한 쌀 3종 상품 정보입니다. 신선하고 안전배송. 어떻게 조리하나요? 판매가격, 건강한 쌀 3종 선물 세트 1.5kg, 24,000원 무료 배송. 판매가격, 강황쌀 1kg 19,000원, 클로렐라쌀 1kg 19,000원, 홍국쌀 1kg 19,000원, 무료 배송. 건강한 쌀 3종 선물 세트 1.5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